네, 여기는 원주천입니다. 원주천에서 태장으로 올라가는 갈림길인데요. 아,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늘어난 상황입니다. 빠르게 원주천을 지나서 태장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태장천 변길이 잘 정비가 되어 있네요. 물고기가 엄청 많습니다. 이야, 낚시, 다음에 낚시하러 와야 되겠어. 아, 새로 생긴 체육공원, 원주시 야구공원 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현충원까지는 어, 길이 잘 돼 있어서 음, 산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넓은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어디 둘레길이라서 길이 잘 돼 있어요. 새로 또 조성 중에 있네. 으이씨, 으이씨. 아, 산 그늘길이라서 아주 좋습니다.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막, 오르막, 아, 내리막. 아주 즐거운 길이에요. 어, 점프는 힘들고. 자, 다시 내리막. 아, 그래. 다운힐인데 완전 다운이. 으이씨. 점프. 아, 여기, 아, 포란재 가는 길. 아, 강원과학고등학교 일 킬로미터, 백조아파트 육백 미터, 금강 포란재 약 일 킬로미터. 아.
아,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한번 자전거 타고 올라가 볼까요? 내려니, 씨. 올라갈 수 있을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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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와, 자, 자, 자. 이야, 힘 좋습니다, 아주. 야, 아주 힘이 좋아요. 아, 으이씨. 두 번째 와보는 길이라 그런지 좀 낫네요. 계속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와, 이거 위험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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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어왔어. 두 번째 오는 거라 그런지 넘어왔어. 야, 이거는, 야, 아, 몸을 들어야 되는데 겁이 나가지고. 어, 집중, 집중. 와, 어, 어, 어우, 뒤가 밀리는데요. 어, 됐어. 여기는, 아, 아, 어, 금강 포란제. 어, 계단. 이거 어떻게 내려가냐? 야. 와. 야, 오, 어, 내려왔습니다. 금강 포란제 통과. 금강 포란제 옆길입니다. 아, 한 절반 정도 왔네. 왼쪽, 왼쪽. 자, 포란제 옆길을 넣어서, 야, 으.
이야, 아, 아, 물길. 어, 누가 다리를 놔줬네. 아, 고마워라. 아, 아, 으쌰, 자, 자. 아, 저번에 여기서 흠뻑 젖었는데. 아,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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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좀. 으이씨. 아유, 풀을 깎아놨네. 저번엔 풀이 많아가지고 왼쪽 위로인지 오른쪽인지 엄청 헷갈렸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둘레길이라고 풀을 깎아놨네요. 시에서. 아, 대박. 예, 나왔습니다. 쭉쭉쭉쭉쭉. 이거 이정표를 잘 해줘야지. 여기 길 잊어먹기 딱 좋은 한뱀이길. 선남, 아, 여기 완전 여기 전봇대 보이네. 아, 나 씨. 네, 길 잘 찾아서 들어오기 바랍니다. 아, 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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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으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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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아, 좀만 더 올라왔으면 되는데. 현충사 가는 길입니다. 네, 아주 이제 평탄한 길이네. 영진 아파트 뒷길. 저 위로 더 갈까요? 올라가, 올라가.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그래.
올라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르막길도 안장을 내려서 가야 되는구나. 점프! 점프! 우와! 왼쪽, 왼쪽. 후, 후. 아, 이런데 더, 더 위험해. 네, 현충탑 보이고 있습니다. 아, 다 내려온 것 같은데요. 여기만 왼쪽, 왼쪽. 계속 왼쪽입니다. 오른쪽 아니야. 오른쪽 아니야. 와. 어? 아, 요걸 마지막에 오른쪽인가? 그런가 본데? 아, 아 그런가 본데요? 아, 이런 씨. 아, 현충탑 보이고 오른쪽이야. 에이, 에이씨. 맞나? 에이씨. 부적을 깔아놨었어야 돼. 이 길이 맞네요. 아, 어우, 길이 완전, 아, 하드하게 해놨네요. 오쇼. 아, 보입니다. 오른쪽에. 다 내려왔어요. 으이씨. 아, 아, 호국의 길 짝정이에요. 아, 현충탑 앞에 현충탑 앞에 왔습니다. 아, 아 힘들어. 제삼 샘터가 있는 곳은 현충탑 앞에 샘터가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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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드디어 세 번째 현충탑 앞에 샘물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도 역시 살균 장치로 관리되고 있기 때문에 수질이 적합 판정이 났고 물이 아주 시원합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샘물을 먹을 때가 있으니까 아주 좋은 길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